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또 엘피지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에스유브이 라인 중에서 엘피지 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요즘에야 이제 뭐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가솔린 에스유브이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뭐 큐엠식스 같은 경우는 엘피지가 나왔죠. 근데 예전에는 이런 또 저렴한 엘피지 차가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엘피지 차가 없었는데, 어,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 딱 천만 원, 네, 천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연식이 상당히 좋아요. 이천십칠 년에 등록된 십팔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에 단순 무사고, 네, 조수석 앞에 휀더 하나 단순 무사고 된 분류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고요. 제가 시운전도 해봤는데 아, 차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영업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고요. 왜냐면 이제 연비도 연비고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그런 장점도 있고, 아니면은 좀 이제 패밀리카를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차량이 또 딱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카니발이나 뭐 스타리아나 코란도 투리스모 같은 것 좀 비싸기 때문에 어, 요 라인으로 가셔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액은 말씀드렸다시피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딱 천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이천십칠, 십팔이에요. 예, 굉장히 연식 좋은데 천만 원이면 가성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다음 타이어 같은 경우 앞 타이어 한 반 정도 남았고요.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보시면 사용감 크지 않습니다. 예, 상당히 좋고요. 등받이도 해놓으셨네. 지금 가죽 상태 보면은 뭐 깨끗 그 자체 아주 양호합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엘티 세이프티 팩이기 때문에 이 스마트 키가 들어갑니다. 올란도에서도 스마트 키 안 들어가는 차가 굉장히 많은데요. 예, 버튼식 스마트 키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이제 위로 상단으로 매립해 놓으셨고, 후방 카메라 예, 잘 나오고요. 미션 변속 시 큰 충격 없고, 뭐 제가 시운전 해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체, 이게 뭐 방지턱을 넘거나 이렇게 요철 같은 데를 지나도 하체 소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한 하체 상태 가지고 있고요. 대시보드 깨끗하고 우드 라인도 블랙 톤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이쁩니다. 사실 이 올란도 차 자체가 뭐 디자인적으로 선호도가 있는 차량은 아니죠. 예, 쉐보레 차가 다 그렇다시피 이제 가성비로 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열선 시트, 그다음에 에어컨, 수동 에어컨이 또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는 이제 밑에 쪽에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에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있고 전동 서비 사이드 미러도 있는데, 이게 safety pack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에 바로 후측방 경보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전 옵션 하나는 좀 들어간다는 부분, 예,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이 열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도 보시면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뭐 흠잡거나 할 만한 건 없는데, 근데 이게 칠 인승이긴 하지만 이 열이 솔직히 좀 상당히 좁기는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뭐 그래서 이 트럭 이 열을 접고 짐칸으로 사용하시는 분도 많고, 아니면은 차박용으로 그냥 두 분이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 또 이 열 열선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상당히 넓어요. 예, 보시면은 이게 확실히 차박에 아, 아주 강점을 띌 것 같아요. 매트 까시고 딱 주무시면 딱이죠 뭐. 그래서 천만 원 정도 이 가격을 투자를 하셔서 뭐 연비도 좋고 또 이제 차박도 가능하고 낚시도 가능하고 캠핑도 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은데, 뭐 비교적 예, 적은 금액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에스유브이 엘피지 차량인데요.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 등록된 십팔 년형 모델인데요. 무려 가격이 천만 원밖에 안 하는 예, 차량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라는 게 굉장히 커요. 엘피지 차인데 올란도는 사실 뭐 렌트나 이런 거 많이 없었는데, 예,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일 인 신조에 화이트 바디를 가졌고 지금 엔진 미션 상태가 아주 끝내줍니다. 시운전 해본 결과 뭐 하체 잡음이라든지 출력이라든지 미션 변속이라든지 전혀 문제가 없었으니까요. 어, 거기다 엘피지이기 때문에 연비까지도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좀 장거리 뛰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해 드리고, 아니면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